안녕하세요. 알려주는 오빠 용팔 오빠입니다. 오늘은 어, 제주시에 있는 미칠스라는 어, 어, 곳에 갔고요. 이렇게 어, 미칠스 특선 일 인 이만 원짜리하고 커플 세트 어, 이 삼만 원짜리, 예, 삼만 원짜리 해서 두 가지 코스를 시켰어요.
사장님, 저희요. 이거, 이거 두 개, 이 인 세트 하나, 이렇게 먹을까요?
넷이서 먹었고요. 어, 친구들하고 어, 가족들하고 해서 어, 총 인원 네 명이서 먹고 코로나 사태 때문인지, 예, 사람은 이렇게 많지 않았었습니다.
저 고등어 구이, 고등어 구이도 나오니까. 요건 이렇게 나오고.
예. 에, 이곳은 또, 음, 정보가 없더라고요. 블로그. 예, 정보가 없어서, 어, 제가 한번 직접 먹어보고 솔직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요, 요거 하나, 요.
일단, 어, 밑반찬이 나왔는데요.
김치.
어, 김치 너무 맛있고요. 밑반찬들이 전부 대부분 아주 맛있었어요. 자, 저기 있는 게 전복장이에요. 전복 내장, 에, 전복 내장장인데, 어, 아주 저거, 어, 유니크했어요.
기성품?
어, 밥하고, 어, 김에 싸서 그냥 살짝 찍어 먹으면 아주 맛있었고, 밑반찬들, 저 오이, 어, 그 다음에 뭐 다른 밑반찬 등등 다, 어, 아주 맛있었고, 집밥을 먹는 어떤 좀 그런, 어, 느낌이었다라는 거, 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성품? 내 좋아하는 오이.
밑반찬이 맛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어, 메인 음식이 기대가 됐어요. 예. 그 음식점에 가면 밑반찬을 먹어보면 그 집의, 어, 음식 요리 솜씨를 가늠해 볼 수 있는데요.
어, 이거 전복 내장 쌈이고, 갈치조림, 뚝배기, 전복 무침, 이렇게 한부터
어, 이 집도, 어, 상당히 나쁘지 않았던, 어, 집으로, 어, 생각이 납니다. 예, 뭐 전복 무침, 뭐 미역국, 그 다음에 갈치조림, 어, 그 다음에 뭐 전복 돌솥, 어, 밥, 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갈치구이, 이런 식으로 해서 세트가 한 번에 나와서 같이, 어, 쉐어하면서 먹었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갈치구이하고 그래서 드셔봅시다.
음식, 어, 전체적인, 어, 어, 느낌을 좀 말씀드리자면 일단 다 깔끔합니다. 예, 음식이 전부 다 깔끔해요.
어, 태수야.
근데 어, 음식이 너무 이제 맛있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먹고 나서 기억이 없어요.
어? 빼기가 뭐야?
뭐가 맛있었는지, 뭐가 어땠는지.
아니야. 뭐, 뭘 빼니까 다 체크인, 체크인 다 하고 그냥 여기 온 거지.
일단 기본적으로 막 특, 뭐, 뭐, 뭐가 뭐 특별히 맛있다 이런 거는 사실 하나도 없어요. 근데 기본 이상은 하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아니야, 안 왔어. 일곱, 일곱 시인가 도착이야.
그리고 뭐 이것저것 한 번에 먹고 싶을 때, 음, 이곳을 찾아오셔서 드시기 나쁘지 않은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되고요.
아니, 아니, 아니. 아홉 시인가 도착이야, 아홉 시.
그리고, 어, 가족들이랑 오시기, 어른들이랑 오시기에는 나쁘지 않았던 어떤 그런 곳이었던 것 같아요.
네, 태수, 내가 좀 이따 전화할게. 어, 어, 어.
예, 근데 뭐 제 리뷰는 아시다시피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리뷰죠. 예, 저는 어, 재방문은 안 할 것 같고요. 어, 제주도 여행 오실 경우가 있으면 한번 가보는 건 나쁘지 않은 곳으로 저는, 어, 생각이 됩니다. 용팔오빠 십 점 만점에 제 점수는, 어, 육 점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어, 제주시에 있는 밀, 미칠스, 미칠스, 예, 예, 이게 다 먹었고요. 어, 나쁘진 않았던, 그렇다고 대단했던 집은 아니었던 리뷰 마, 마무리하도록 할게요.